두 번째 주인공을 찾아간 곳은 경북 안동시 용상동입니다. 삼십 대 초반의 청년 대표이면서 아이 둘을 키우는 창업맘 이지은 대표의 떡 공방인데요.
안녕하세요. 안동에서 떡 공방을 운영하고 있는 연년생 형제맘 이지은이라고 합니다. 이전 직장에서 떡 만드는 것을 추천을 받아서 떡 만드는 것까지 배워보게 되었는데 그게 저랑 적성에도 맞고 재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떡 공방까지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뭐든 배우는 걸 좋아하는 이 대표의 전공은 식품 영양학입니다. 그만큼 재료에 진심이라는 뜻, 직접 발품 팔아 방앗간을 다닐 정도인데요.
처음에 방앗간에서 쌀을 빻으면 곱지 않아요. 그래서 떡을 만들기 직전에는 고운 상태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채를 쳐요. 떡이 골고루 잘 익고 수분감이 들어가서 좀 더 쫀득쫀득하고 찰기 있는 떡이 만들어집니다.
시간, 온도, 물기의 삼박자가 잘 맞아야 제대로 된 반죽이 나오는 것처럼 이지은 대표에게도 창업은 타이밍이었습니다. 확신이 서는 순간 망설임 없이 과감히 도전했고 이제 막 개업 삼 개월 차에 접어들었죠.
작년에 토끼틀이 새로 나와서 사람들이 토끼틀이 귀엽고 예쁘니까 아이들한테도 인기가 좋아서 했는데 때마침 또 토끼 해라서 블로그를 보고 많이들 찾아오시는데 일단 맛은 기본으로 신경을 써야 하지만 좀 더 예쁜 모양의 떡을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비록 초보 사장님이지만 그래도 장점도 많습니다. 요즘 트렌드에 빠르게 대처할 수 있다는 거죠. 또 육아맘으로서도 좋은 점이 생겼는데요.
자유시간이 생겨서 좋더라고요. 아이들 방학이나 아이들이 아플 때 제가 원하는 시간에 아이들을 직접 케어할 수가 있어서 그 부분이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이십 대 이지은 대표는 대학교에서 근무하는 직원이었고 글쓰기 좋아하는 작가였습니다. 요즘은 그 능력을 에스엔에스에 십 분 활용하고 있죠.
블로그를 두 개 운영하고 있어요. 하나는 제 개인적인 블로그, 하나는 떡 관련된 블로그인데 개인적인 블로그에는 아이들이랑 함께 놀러 갔던 거나 내돈내산, 내돈내먹 이런 쪽으로 올리고 있고요. 또 하나는 제가 만든 떡을 소개하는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뭐든 정직하게 쓰고 올리는 이 대표의 마음을 사람들도 알아본 걸까요? 이 대표는 엄연한 파워블로거입니다. 그런 이지은 대표가 창업하길 참 잘했다고 느끼는 순간은 언제일까요?
제일 행복하고 좋을 때는 아이들이 엄마 떡 만들어 와, 엄마 왜 떡 안 가지고 왔어? 라고 말해줄 때가 제일 좋더라고요. 그만큼 제 떡이 맛있어서 자꾸 찾아주는 것 같아서 그때 가장 뿌듯하더라고요.
오늘도 하루를 꽉 채운 이지은 대표, 가게를 나서서 향한 곳은 집입니다.
사장님은 퇴근했는데 엄마에겐 퇴근이 없네요. 육아와 창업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고 싶은 이 대표가 앞으로 바라는 게 있다면요.
떡 만드는 게 즐겁고 아이들이 제가 만들어 온 떡을 맛있게 먹어주니까 그때는 보람을 느껴서 지금 하는 일이 재밌는 것 같아요. 앞으로도 일과 육아를 동시에 다 잘할 수 있는 슈퍼맘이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당당한 그녀들이 써내려갈 창업 일기가 행복으로 채워지길 바랍니다.